자, 안녕하세요. 셀레스입니다. 드디어 왔시유. 왔어요, 왔어. 그것이 왔어. <clears throat> 조심스럽게 뜯어야지. 비싼 물건. 물건 넣은 물건. 비행기 탄 물건. 와! 오, 야, 크다. 오. 오, 큰데? 오. 아, 오래간만에 정품을 샀는데. <clears throat> 이열. 엄청 커요. 내 손이 이만하니까 엄청 큰 건데, 지금. 이열. 자, 어디 뜯어볼까요? 아, 이거 한정판. 과감하게 팍팍 뜯어! 자, 내용물이 너무 궁금합니다. 오, 이야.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 뭐야? 네, 아무튼 뭐 있고요. 뭐 손수건 같이 생긴 거 하나 있고요. 자, 게임 CD. 그리고 여기는 그 사운드 트랙. 그냥 사운드 트랙이네, CD가 그냥. 뭐 설명서. 그리고 이건 이제 뭐 어찌고 저찌고 저찌고 <clears throat> 이렇게 뭐 들어있고, 매뉴얼 뭐 비슷한 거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안돼 안돼! 오. 이렇게 해서 아무튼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은 뭐 카드도 있네요. 대타격이네. 잠깐만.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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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뒤에 있잖아. 뒤에 카드 뒤에 그 뭐지? 그 뭐지? 그 뭐냐? 그거 있어요. 카드에 해당되는 그 번호. 이건 보여드릴 수 없고. 이 게임 CD인가 본데? 게임 CD. 이걸 뜯게 되면은 뭐 환불 불가 뭐 대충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이렇게 있고. 오, 잠깐만. 오, 뭐야, 뭐야. 오, no, no, no. 오, 야, 이거 씨. 막 번호가 막 적혀져 있어. 그 다음에 또 매뉴얼 뭐 이렇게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건 뭔가요? 무슨, 뭐야 이거? 이야! 우와, 이거 뭐야? 이야, 요. 오, 한정판! 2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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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이 외롭지 않겠는데요? 2월. 좋다. 있고요. 자, 그리고 항상 우리가 방송할 때 부채, 부채, 부채 그랬는데, 자, 부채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인의 솜씨가 해볼까? 볼까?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이거 어떻게 펴? 쳐! 어떻게 펴? 어?
아닌가? 이 반대편인가? 아, 야, 잠깐만. 쏘리! 안 돼! 10만원짜리야, 이거. 부채 하나인가. 잠깐만. 나 반대로 펼쳤나봐. 안 돼! 이거 왜 이래! 멘탈 붕괴되겠는데? 이거 어떻게 해? 오씨, 야, 찢어질라고 그래. 안 돼! 야, 이거 어떻게 해? 아, 큰일 났어. 반대로 펼쳤어. 아, 나 이거 큰일 났네. 야, 이거 어떻게 해? 야, 나 지금 멘탈 붕괴되는데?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 오씨. 오! 그러지 마. 가슴 아파. 아, 잠깐만. 아닌데? 이게 이렇게 해서. 안 돼! 잠깐만. 이렇게 하고. 뭐 막, 부러지는 소리 나. 아, 안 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펼치는 거야? 그렇지. 아. 아! 아, 이렇게 펼치는 거구나. 네, 이쪽에 황충, 이쪽에 장비, 관우, 조운, 마초. 5대 장군이죠? 이뱅, 진짜, 씨. 짜증나. 오, 야, 이쪽 이상해, 이거. 아유, 어떻게 이거. 아, 아까 반대로 펴가지고 이쪽이 상태가 안 좋아요. 이거 어떻게 해? 어? 아이씨. 네, 아무튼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이씨. 야, 이거 접을 때도 이상, 야, 나 이거, 씨. 아이고. 그러니까 막 이렇게 팍 펼치지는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게 안 되는데? 이렇게? 뭔가 이렇게 촥 이렇게 펴지는 맛이 있어야지. 네, 오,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한정판이, 네, 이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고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20만원짜리는 아니다. 솔직히. 부채가 10만원이고, 응? 에잇! 아무튼 삼국지 한정판 인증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저는 셀레스였고요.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